안녕하십니까, 박종철 TV입니다. 2021년 11월 18일 KT 두산, KT 대 두산 고척구장 경기 한국시리즈 4차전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결과 먼저 말씀드리자면 KT가 두산한테 8대4로 승리를 거두면서 한국시리즈 4전 전승으로 한국시리즈 우승을 했습니다. 정규리그 1위, 그 다음에 한국시리즈 우승 이래가지고 정규리그 우승, 한국시리즈 우승, 통합 우승을 하면서 창단 7년 만에 우승을 했습니다. 창단 7년 만에. 아이고, 부럽습니다. 오늘도 KT가 초반에 점수를 내면서 초반에 1회 초 3점, 2회 초 2점 이런 식으로 내면서 <clears throat> 좀 여유있게 앞서갔습니다. 앞서가면서 조금 유리한 면으로 갔는데 투수들은 다 오늘 두산은 투수를 상당히 많이 운영을 했습니다. 하여튼 제가 말씀드렸지만 김태형 감독이 플레이오프 전까지는 그래도 투수 운영 엄청 잘했는데 한국 시리즈 와서는 좀 많이 못했습니다. 아까 제가 6대3, 6대3이죠. 6대3으로 아까 제가 6대3으로 홍건희가 아까 8회도 좀 홍건희 올라왔으면 했는데 김강률로 결국 바꿔버렸습니다. 바꿔가지고 김강률이가 호잉한테 좌월 투런 홈런, 우월 투런 홈런을 맞으면서 이게 8대3이 돼버렸습니다. 이게서 제가 봤을 때는 경기가 넘어간 것 같습니다. 넘어갔는데 또 8회 말에 페르난데스가 무사 1루에서 병살타 치고 나서 또 김재환이가 좌월 솔로 홈런을 때렸거든요. 때렸는데 하여튼 한국 시리즈는 김태형 감독이 투수 운영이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아쉬운데 근데 와, 누굽니까? 이강철 감독은 상당히 이기기 위한 경기를 했습니다. 저는 아까 저 번트 안 되고 5대 0으로 이기고 있을 때 번트 안 되고 갔으면 좋겠다 했는데 번트를 또 댔습니다. 번트를 댔는데 그거는 잘못했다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단기간 경기는 좀 빌미만 주면 역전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하는 거지만, 그래도 저는 와, 이 정도 점수인데 김태형 감독이 거의 경기를 거의 포기했다고 해야 되나? 좀 의지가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갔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이강철 감독은 와, 막 냉정했습니다. 냉정하게 운영을 했는데 하여튼 제가 말씀드리지만 서튼 감독이 누굽니까? 김태형 감독이나 이강철 감독 한 절반만 따라해도 있지 않습니까? 충분히 5강 갈 수 있는데 참 아쉽습니다. 아쉬워 진짜.
하여튼 뭐 이게 좀 저는 7차전까지 갔으면 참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게 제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처음에 한국 시리즈 시작할 때 감히 두산이 우승할 것 같다 이래 이야기를 했는데 결국 KT가 우승을 해버렸습니다. 사람 이야기가 맨날 맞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제가 그렇다 잘 맞추는 건 아니지만 50%입니다. 50%. 안 그렇습니까? KT 두산 둘 중에 누가 우승하겠느냐 찍는 게 50%인데 그거 맞췄다고 저 사람 대단하다 이런 거 하지 마십시오. 그거 뭐 50% 찍는 건데 한 100명, 100개 팀에서 한 팀을 골라가 하면 모르겠지만 딸랑 두 개 팀에서 딸랑 50%인데 그거 맞췄다고 저 사람 대단하네 이런 거 하거든요, 매스컴에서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여튼 뭐 롯데가 만약에 이거 한국 시리즈 우승했으면 제가 길게 설명을 해드리는데 뭐 굳이 뭐 KT가 우승, 뭐 롯데하고는 상관없기 때문에 KT가 우승해서 축하는 드립니다. 축하는 드리겠습니다. 우승해가지고 축하는 드리고, 하여튼 이제 오늘 경기가 마무리되면서 2021년 경기 중계는 이제 없습니다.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기 때문에 이제 내년 4월 2일 날 개막전 롯데 대 NC 창원 경기 개막전 때 그때 이제 또 중계가 되지, 이제 중계할 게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하여튼 뭐 한 해도 한 해 진짜 원래는 제가 롯데 경기까지만 하고 마무리 하려 했는데 이제 구독자분들이 한국 포스트 시즌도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제가 했습니다. 했는데 뭐 이제 저도 이제 시즌이 끝났기 때문에 저도 뭐 일을 해야 됩니다. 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 당장은 일이 안 됩니다. 지금 뭐 존소도 뭐 그렇게 일자리가 없기 때문에 일자리 뭐 좀 제가 이야기는 해놨는데 바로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들어갈 수는 없기 때문에 조금 이따가 일은 해야 됩니다. 일은 해야 되기 때문에 하여튼 내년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또 회사를 그만두고 중계를 할지, 그것도 뭐 주머니 사정이 좀 여유가 돼야지 멈추는 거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는 제가 어느 정도 가지고 있었던 돈이 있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했지, 내년에는 뭐 저도 뭐 주머니에 이제 바닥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진짜 존소가 호황기면 돈을 바짝 벌어가 할 건데 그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저는 뭐 솔직히 병행은 힘듭니다. 솔직히 제가 해봤기 때문에 병행하는 건 상당히 힘들거든요. 힘들기 때문에 어떻게 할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면서 우선에 뭐 어떻게 할지 고민 한번 해보고 내년에 뭐 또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중계는 없지만 라이브 방송은 매일 할 겁니다. 라이브 방송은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 라이브 방송 매일 할 거니까 뭐 만약에 이제 회사를 들어가면 하루에 1시간은 꼭 할 겁니다. 할 거니까 들어오셔서 얼굴이라도 봐야 되니까, 안 그렇습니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제 얼굴이 뭐 잘생긴 얼굴은 아니지만 안 보면 또 섭섭하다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매일 한 경기씩은, 아예 1시간씩은 할 겁니다. 할 거니까 정말 피곤하다, 정말 피곤하다 하더라도 웬만하면 합니다. 웬만하면 100%라고 제가 장담은 못 드리지만 안 그렇습니까? 좀 웬만하면 다 합니다. 하기 때문에 라이브 하여튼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십시오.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제가 몇 시에 할 거다 이걸 이야기를 못 드리기 때문에 알림 설정만 해놓으면, 알림 설정 해놓으면 제가 뭐 방송하면 바로 알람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되니까 그렇게 하시고, 하여튼 올 한 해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사람 몇 명 없었거든요. 몇 명 없었는데 그래도 구독자도 이제 1000명이 넘어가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1100명, 뭐 100명, 1200명 이래 올라갈 거니까 뭐 처음 시작할 때 몇 명 없었는데 이제 시즌 끝나고 나니까 그래도 꽤 많이 늘었습니다. 이래 하다가 또 내년에는 또 더 늘 수 있을 거고, 하여튼 뭐 제가 다른 유튜버하고는 좀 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다른 유튜버, 롯데 유튜버들은 그냥 좋은 이야기만 해주는데 저는 그렇게 안 합니다. 잘하면 잘하는 거, 잘하면 잘했다 하고 못하면 또 못한다 이야기를 합니다. 제 나름대로 방식이 있기 때문에 저는 제 가는 방향이 있습니다. 방향이 있기 때문에 뭐 이거를 왜 그러냐, 제 방향대로 가는 겁니다. 결국은 뭐 구독자분들이 조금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거는 제 방향 안에서, 제 가는 방향 틀 안에서 해주는 거지, 내가 이쪽으로 가고 있는데 틀 방향을 바꿔가라 이래버리면 그거는 못 들어주는 겁니다. 그래 돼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그분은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뭐 다른 채널로 가시면 되는 거고, 제가 뭐 그분 때문에 방향을 바꾼다 그렇게는 할 수 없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제 나름대로의 생각이 있고 가는 방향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저하고 다르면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저를 바꾸려고 하지 마십시오. 어느 정도는 수용을 해주는데 완전 틀을 바꿔버리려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었습니다. 하여튼 올해도 이거 제 뭐 그렇게 유명한 사이트도 아닌데 들어와 주셔가지고 제 경기 중계 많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내년에는 더 열심히 준비를 해가지고 좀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하여튼 뭐 라이브 방송 계속 할 거니까 라이브 방송 때 또 찾아뵙고, 오늘은 뭐 저 KT 두산 경기였기 때문에 그렇게 이 팀의 KT가 우승은 했지만 이걸로 해가지고 길게는 하지 않았습니다. 롯데하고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하여튼 KT가 우승해서 축하는 드리고, 하여튼 오늘 코리안 한국 시리즈 4차전 KT가 두산한테 8대4로 승리하면서 한국 시리즈 우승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한 해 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했고 내년에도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좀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